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유망기술 스타트업을 발굴 육성하기 위한 제도인 팁스의 신규 운영사로 아홉 곳을 추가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곳은 제이비벤처스와 연세대학교 기술지주, 포스코기술투자 등으로 최근 삼 년 동안 비대면 관련 분야 투자 비중이 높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팁스는 성공 벤처인 등 민간 역량을 활용해 창업팀을 선발하고 민간 투자와 정부의 기술 개발을 연계해 고급 기술 인력의 창업을 촉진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기존 오십이 개사에서 신규로 아홉 곳이 추가돼 총 육십일 개사로 확대됐습니다. 민간 주도형 기술 창업 프로그램으로서 팁스 운영사가 고급 기술 창업팀에 최대 이억 원까지 선투자하고 보육과 추천을 하면 정부가 알앤디, 창업 사업화 자금 등으로 최대 칠억 원까지 매칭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규 운영사는 총 육 년의 운영기간을 부여받고 창업팀 추천권을 배정받아 오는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유망 창업팀을 발굴해 투자 활동에 나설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에 선정된 신규 운영사의 특징은 아홉 곳 모두 비대면 관련 투자 비중이 높다는 점입니다. 신규 아홉 개 운영사의 최근 삼 년간 총 투자 비중을 보면 바이오헬스 삼십구 퍼센트, 서비스 플랫폼 삼십 퍼센트, 인공지능 십일 점 사 퍼센트, 빅데이터 사 점 사 퍼센트 순으로 향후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이끌어 나갈 비대면 분야의 스타트업 발굴 육성이 더 활성화될 것으로 중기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신규 운영사 아홉 곳 가운데 세 곳은 지방 소재 운영사여서 지역 스타트업 발굴과 육성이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팁스 운영의 주요 성과로는 먼저 고급 기술 인력의 창업을 꼽을 수 있습니다. 전체 창업자 이천구백삼십사 명 가운데 석박사가 천칠백이십 명으로 오십구 퍼센트를 차지했고 국내외 대기업 출신 삼십 퍼센트, 전문직 십 퍼센트로 조사된 겁니다. 또 사업 지원 후 채용 인원이 육천백삼십이 명에서 만 이천칠백팔 명으로 육천오백칠십육 명이 늘어 기업당 칠 점 사 명꼴로 신규 채용한 것으로 조사돼 고용 효과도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팁스 프로그램에 참여를 희망하는 창업팀은 중기부와 팁스 누리집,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